안녕하세요. 헬렌입니다. 요즘 쑥으로 만드는 음식을 계속 만들고 있어요. 그래서 오늘 어, 쑥 인절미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재료는요, 찹쌀가루, 데친 쑥, 소금, 설탕, 볶은 콩가루, 끓인 물 필요합니다. 네, 먼저 찹쌀가루 이, 이와 이분의 일 컵 준비했습니다. 여기에 설탕 이분의 일 컵 넣겠습니다. 이 설탕량은 어, 취향에 따라서 조절하시면 되겠습니다. 소금 한 개 작은술 넣겠습니다. 예, 잘 섞어 주시고요. 이 찹쌀가루에 이제 쑥을 갈아서 어, 반죽해 줄 거예요. 그래서 저는 데친 쑥 준비했는데 어, 이게 이백 그램 준비했어요. 끓는 물에 쑥을 넣고 한 십 초 정도, 어, 살살 저어준 다음에 건졌어요. 그래서 체에 받쳐서 물기를 뺀 다음에 저울에 잰 양이에요. 이백 그램. 네, 이 쑥을 이 믹서기에 넣고 갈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여기에 끓인 물 한 컵을 넣고 믹서기에 먼저 갈아주겠습니다. 네, 믹서기에, 어, 갈러 갑니다. 네, 쑥을 예, 이렇게 곱게 갈아왔어요. 예, 이건 쑥은 이렇게 곱게 갈아도 되고 좀 거칠게 갈아도 상관없는 것 같아요. 예, 저는 곱게 갈아왔고요. 이제 이 갈아온 쑥을 이 반죽에 부어주겠습니다. 예, 이 갈아준 쑥으로, 어, 이 찹쌀가루를 반죽을 하고요. 여기에 물을 조금 더 넣어줘서, 이게 전자레인지에서 익힐 거기 때문에 좀 반죽이 질어야지 된 반죽이 되면 딱딱한 그런 떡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좀 질죽한 반죽으로, 어, 전자레인지에서 익혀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저는 뜨거운 물 한 컵을 더 넣어서 반죽해 줄게요. 이렇게 잘 섞어준, 어, 반죽을 이제 전자레인지에서 익혀줄 거예요. 저는, 어, 먼저 사 분 먼저 익혀주고 또 한 번 저어준 다음에 다시 사 분 익혀줘서 총 팔 분 동안, 어, 이 쑥 반죽을 익혀주도록 하겠습니다.
공기구멍을 살짝 남기고요. 네, 전자레인지로 들어가겠습니다. 네, 전자레인지에서, 어, 사 분 익힌 쑥 반죽입니다. 예, 어, 가에는 익고 여기는 아직 안 익은 반죽이죠. 예, 이걸 한번 이렇게 섞어서 다시 익혀줄 거예요. 다시 랩을 씌워서, 어, 사 분 한 번 더 익혀주겠습니다. 전자레인지로 들어갑니다. 반죽이 익는 동안, 어, 콩가루 한 컵 정도를 이렇게 준비했습니다. 네, 전자레인지에서 이렇게 쑥 반죽이 다 익었어요. 어, 총 팔 분 돌려준 찹쌀 쑥 반죽입니다. 이제 골고루 아주 잘 익었, 익었죠? 쑥 반죽을요, 그냥 이 떡을 만들면 이게 전자레인지로 익혀준 거기 때문에, 어, 금방 이렇게 굳어지면 꾸덕꾸덕해지는 떡이 돼요. 그래서, 어, 이 아이를 반죽기에다 한번 이렇게 치대주는 과정이 필요하거든요. 그래서 이런 반죽기가 이렇게 반죽기가, 이런 반죽기가 있으신 분은 이런 비터를 이렇게 끼워서, 예, 어, 돌려주시면 한 일 분 정도만 돌리면 돼요. 그러면 쉽게 이제 이렇게 치대주는 과정을 끝낼 수가 있고요. 또 뭐 그렇지 않으면 또 베이킹 하시는 분들은 이런 핸드 믹서기는 다 있잖아요. 그래서 이런, 어, 도구를 끼워서 이렇게 반죽해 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저는 일반적으로 많은 분들이 어, 사용하시는 이 핸드 믹서기를 이용해서 이렇게 치대 줄게요. 이렇게 이제 반죽기로, 어, 돌려줘서, 예, 반죽이 이렇게 차, 찰진 이런 반죽이 됐잖아요. 예, 이렇게 손에 물을 묻혀서 이렇게, 어, 이 반죽을 띄워주면 또 이렇게 쉽게 잘 떨어지게 돼요. 그냥 만지면 손에 끈적끈적 달라붙어서 이걸 컨트롤 할 수가 없는데, 예, 이렇게 소-, 물에다, 손에다 물을 묻히면 이렇게 쉽게, 예, 반죽이 떨어진답니다. 아직도 뜨거워요. 그래서 이제 이 아이를 아까 콩가루 이렇게 한 컵을 부어서, 어, 준비해 놨거든요. 예, 여기에다가 예, 쏟아 줄게요. 어, 많은 분들이 지난번 제가 인절미를 만들었을 때, 예, 그냥 도마에다 쏟아서 썰지 말고 이렇게 콩가루에 쏟아서 콩가루를 입히면 훨씬 더 쉽다는 그런 의견들을 주셨어요. 예, 많은 의견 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어, 제가 만들어 보겠습니다. 여기다, 여기에 이 반죽을 쏟도록 할게요. 그래서 이 반죽 떼어낸 그릇은 얼른 이제 물에 담가 놔야 돼요. 그냥 말라버리면 닦기가 아주 힘들어지거든요. 그래서 물에 담가 주겠습니다. 콩가루를 위에 좀 이렇게 살살 뿌리고, 어, 얘를, 이 아이를 판판하게 좀 모양을 좀 잡아줄게요. 이렇게 해서 이거를 금방 썰이, 썰으면 안 되고요. 얘를 좀 식혀야 돼요. 식힌 다음에 썰어 보도록 할게요. 콩가루에, 어, 쑥 인절미 찰떡을 얹어서 이렇게 또, 어, 인절미 가루를 덮어놨어요. 그래서 이렇게 다 지금 전 식었거든요. 그래서 이 쑥떡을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잘라 놓고요. 이렇게 도마에서 잘라야지 이쁘게 잘라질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, 이렇게 길다랗게 자른 다음에 칼에 콩가루를 묻히고요.
요 옆면은 다시 이렇게 콩가루를 묻혀줘야 돼요. 이렇게, 어, 쑥 인절미, 예, 완성했습니다. 이렇게 많은 그런 양이 나왔어요. 이제 접시에 예쁘게 담아 볼게요. 쑥 인절미 완성했습니다. 어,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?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계속 제 영상을 보기 원하시면 구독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헬렌의 키친입니다.